안녕하세요. 갈매기입니다. 오늘은 집수리에 대한 제 경험을 나누어 볼 건데요. 제가 6년쯤 전에 backyard walkout과 deck를 제가 이제 직접 만들었어요. 일부는 이제 외주를 줬지만 그때 경험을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이게 저희 집 뒷마당 광경인데요. 뒤에 공원이 있고 뒷마당이 상당히 넓어가지고 뒷마당을 잘 활용하면 좋겠는데 보시다시피 뒷마당으로 나가는 walkout door가 없어요. 창문만 있고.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식 업체한테 맡기니까 너무 이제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과 유튜버들을 검색을 해보니까 이 창문 밑에는 이제 배관이나 전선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직접 하는 사람들도 많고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이제 서치를 했고요. 이제 이런 일을 해본 친구가 있었어요. 같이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선 이렇게 창문을 이렇게 뜯어냈고요. 한번 보시죠. 요게 이제 wet saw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물이 나오고 이 다이아몬드 날이 이렇게 이제 벽을 자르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벽을 이렇게 잘라내고요. 요건 벽이 하나이기 때문에, 보통 벽이 그래서 한 개이기 때문에 쉽고요. 그 다음에 그 벽돌을 이렇게 하나씩 이제 분해해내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 벽 해체 작업 과정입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해머로 이렇게 다 쳐냈습니다. 시원하죠? 스트레스 풀립니다. 생각보다는 일이 좀 힘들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내 가지고 이렇게 <laughs> 벽을 허물어 냈습니다. 이제 홈디포에서 주문한 문을 가져와서 달았습니다. 총 한 750불 정도 들은 것 같아요. 이거는 그 furnace의 흡기 배기, 그리고 그 온수 탱크의 배기, 그 덱가 위치할 자리이기 때문에 옆으로 뽑아냈습니다. 지붕은 그 지붕하고 맞닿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상의 문제도 있고 유리를 다루는 문제 때문에 그 중국 사람이 하는 업체에 의뢰를 했고요. 하루 반 만에 다 하더라고요. 가격은 좀 비쌌지만 깔끔하게 퀄리티 있게 했습니다. 이게 완성된 모습이고요. 비 올 때도 이렇게 그 바비큐를 해서 고기를 구워 먹거나 또 여름에는 뭐 이렇게 빨래 말릴 때도 뭐 비 올까 걱정을 안 해도 되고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데크 작업할 자재들을 이제 뒷마당에 쌓아놓은 광경이고요. 데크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 기둥이 전체 이렇게 반입니다. 사람이 그 땅을 판다는 게 정말 얼치지 아니고요. 지붕 해준 중국 업체에다가 이제 기둥을 파달라고 그랬고요. 원가 자재비만 줬는데 여기 한 개당 50불 줬습니다. 지금 하면 아마 한 100불 정도 한다 그러네요. 구멍 한 개당. 이거는 이제 그 deck block이라고 해서 시간 단축과 비용 절감을 위해서 deck block이라는 걸 이렇게 씁니다. 요걸 바닥에 깔고 이제 여기 4x4를 놔가지고 하는데, 뭐 이 전문가들은 이런 걸 이제 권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바닥에 이제 patio가 있거나 뭐 자갈만 깔리면 사실 이걸 해도 큰 무리가 저는 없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조이스를 이렇게 했고요. 옆에서 본 모습이고요. 이렇게 그 상판을 깔았고요. 뭐 괜찮죠. 이 비용도 이제 나중에 비교해 드리겠지만 프로페셔널들이 한 것보다는 거의 뭐 절반도 안 되는 비용으로 했는데 뭐 말끔합니다. 요 난간도요, 유리 그 투명하게 해서 알루미늄 그 사이드를 올리고 하면은 상당히 이제 비싼데요. 저는 나무를 이렇게 했고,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된 게 이제 팝니다. 플라스틱으로 돼서 나무만 끼우고 요 2x6를 올리면 되게 하는 그런 부자재를 팔기 때문에 요거 사서 간단하게 이제 시공을 했습니다. 비용도 그렇게 많이 안 들고요. 그리고 옆에서 본 모습이고요. 요 계단 만드는 게 조금 좀 애로가 있었는데, 왜냐하면 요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고 약간 기울어져 있어요. 요 기울기를 맞추고 하는 데가 조금 어려웠는데 누구나 할 수 있는 작업입니다. 요 투명하게 하는 강화유리 때문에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대안으로는 이제 지붕 자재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게 이제 일반적인 shingle입니다. 제일 싼 자재고요. 10x10 창고를 만드는데 보통 shingle 한 3박스 정도가 이제 들어가는데, 이 당시에는 30불 정도 했는데 요 shingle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네요. 지금 보니까 43불, 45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못값하고 이렇게 합치면은 제가 볼 때는 창고 하나 올리는데 한 150불 정도. 아까 그 다음에 이제 어두우니까 투명한 걸 원하시면은 PVC로 하면은 비용은 조금 더 듭니다. 근데 그 뭐 시공도 좀 간편한 편이고 햇빛도 받을 수 있어서 좋은데 단점은 좀 태가 안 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은 거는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질이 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로 하면은 PVC보다 약 한 2배 정도가 되고요. 10x10 창고 올린다고 봤을 때 약 한 400~500불 정도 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실제로 창고를 PVC로 올린 케이스입니다. 요 길이가 16피트고요. 좌우가 약 한 4피트 정도 되는데, 요거 만드는데 전체 요 나무하고 요 밑에 보면 deck block을 써서 이제 고정을 기초를 다졌고요. 그렇게 해서 한 400불 정도 드는 것 같아요. 폼은 좀 안 나지만 좀 뒤쪽에 있는 이런 창고 같은 걸 만드는 데는 굉장히 유용한 자재라고 봅니다. 햇빛이 들어와서 습하지도 않고 상당히 괜찮은 자재라고 봅니다. 이제 요거는 Ondura라고 해서 활용 그 플라스틱 같은 걸 붙여서 이렇게 만드는 거고요. 가격은 shingle하고 비슷한 가격입니다. 대신에 이 자재는 시공이 간편하고요. 그 수명도 shingle보다 조금 더 간다고 그래요. 미관상으로도 괜찮은 편이고 해서 권할 만한 자재인 것 같습니다. 자재비를 보면요. Patio door는 홈디포에서 사온 도어 값이 약 한 배송비까지 해서 한 750불에 부자재 하면 한 1000불 정도 들었고요. 그 친구한테 한 4일인가 5일 정도 했는데 제가 한 1000불 정도, 총 비용이 한 2000불 정도 들었어요. 제가 볼 때는 가치로 보면은 한 2만 불 이상의 가치가 있는 그런 작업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업자한테 맡겨서 하면 아마도 최소 한 1, 2만 불은 달라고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patio cover는 이제 turnkey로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좀 많이 들었어요. 기초도 하고 뭐 다 폼나게 이제 알루미늄 sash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해서 한 7,000불 정도가 이제 HST 포함해서 들었고요. 폴리카보네이트 키트를 팝니다. 코스코에 가서 검색하시면은 폴리카보네이트 키트 하면 한 3,000불 정도 할 거예요. 폼도 나고 가볍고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거를 이제 직접 자작을 하면은 또 뭐 3,000불의 절반 한 1,500불이면은 폴리카보네이트 재질로 기둥은 나무로 내가 직접 세워서 흰색 페인트 칠 하면은 조금 이제 폼은 떨어지는데 한 1,500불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PVC 제일 뭐 싼 걸로 하면 뭐 기둥까지 다 해도 한 700, 800불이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덱는 뭐 모든 자재 다 해가지고 이제 그 벤치, 가이드 레일 역할을 하는 벤치까지 다 포함해서 자재비가 한 2,200불이고요. 이거는 저 혼자 했기 때문에 인건비는 따로 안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스트 기둥 박는데 한 개당 50불씩 해서 4개를 줬으니까 한 200불 들어서 토탈 덱는 한 2,400불 들었습니다. PT목 아닌 그 세다목 같은 걸 쓰면은 아마 한 두 배 올라가서 자재비 해서 한 4,000불 정도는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를 직접 하시지 못하고 contract 시켜서 하시면은 아마 7, 8,000불, 뭐 자재도 많이 쓰고 하드웨어도 제대로 쓰고 하면은 한 10,000불 정도는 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뭐 전문가가 만든 거에 한 80%의 퀄리티를 한 40%의 비용으로 구현한다. 이게 제 이제 목표고요. 실제로 2,400불이면 저는 뭐 비용 측면에서 만족합니다.
그래서 총 비용은 11,400불이 들었는데요. 이게 이제 patio cover를 하지 않는다고 가능하면 그 walkout door와 덱까지 해서 한 4,400불이니까 비용 측면에서는 뭐 굉장히 만족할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한번 뭐 해볼 만한 과정인 것 같습니다. 이상 제 경험을 나눠 드렸고요. 처음 시작할 때 과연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주저하게 만드는 요인이 있고, 결국 해보고 나니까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나의 한계는 내 의지다. 결국 의지만 있으면은 캐나다에서는 뭐 자재도 많이 쉽게 구할 수가 있고 유튜브 같은데 하는 방법도 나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고, 데크 같은 정도는 혼자서도 되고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은 완성도 높은 데크 정도는 충분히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퀄리티를 뭐 전문가와 똑같이 거의 100% 수준 맞추려면은 뭐 제가 드린 비용보다 아마 2배 이상 들 거고요. 시간도 훨씬 많이 들 겁니다. 제 생각에는 전문 contractor가 하는 퀄리티의 한 8, 90% 정도 한다 생각하시면요. 뭐 비용도 많이 줄이고 기간도 단축하고 또 내가 원하는 customized 된 deck나 walkout door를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도움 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